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천축으로 가자. 아, 이게 마나 감소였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아, 내가 파란색 배터리만 나왔어도 내가 이거를 바로 각이었는데. 아니, 캐틀도 나쁘지 않아. 이번에 캐틀도 마나 버프를 마나 버프를 받았죠. 원래 백십에서 백십까지 줄어들었기 때문에 캐틀도 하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아까 아쉬워요. 야, 벌써 야 이 다시 삼에 다 나왔어? 아, 못 이기, 못 이기네 이러면. 야, 진짜 기적이다, 기적. <laughs> 와, 근데 돌연변이 신경망인데, 아, 저거 나온 거 너무 부럽다. 나도 좀 나왔으면. 단 한 번도, 지금 한 몇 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단 한 번도 <laughs> 돌연변이 신경망일 때 저걸 나온 적이 없어. 어, 좋아. 와, 야, 이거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거기다가 바위까지? <clears throat> 일단 템은 좀 기다려보기로 하고. 열. 아하, 깔끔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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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격변? 아니야, 파베 갈래. 어, 야! 나 파베했잖아! 뭐야! 야, 나 파베했어! <laughs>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어떡함? <laughs> 아니, 골라지려면은 딴 거 골라지던가. 하필이면은 대격변이 되냐? 아, 살짝 답 없네. 오케이, 천축이 있기 때문에 아리, 아리가 아리한테 총검을 넣을 필요가 없죠. 딜템을 넣, 넣으면 된다라는 거. 아, 그냥 되긴 하네. 웃긴 게 웃긴 게 파베도 돼 지금. <laughs> 대격변도 됐는데 파베도 됐다는 게 웃긴, 웃긴 거야 지금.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 그럼 나 증강체 네 개 쓰면 네 개 쓰는 거야? 어, 개, 개꿀이네 그러면. 아, 버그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이 뭐 지금은 이렇게 가야겠죠. 어쩔 수 없이. 와, 야, 직스 봐라, 직스. 야, 직스 난리 났다. 휴. 와, 아리 세다.
어, 근데 바이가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일단은 얘가 필요가 없죠? 그래, 이렇게 들고 가는 게 맞지. 힘의 성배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해 지금. 어쨌든 바이나 이런 애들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탱, 탱템 이런 걸 포기하고 바이 이런 거를 뽑아서 가져가는 방향으로 가자고. 어차피 충분한 그게 있으니까. 그렇지, 요런 식으로. 음, 안 죽어요. 그걸로 못 죽여요. 근데 카직스도 이 개수가 높기 때문에 높긴 하지만 그래도 바이가 낫지. 아, 야, 야, 아리야, 아리야. 그렇지, 아리야. 할 수 있어, 우리 아리. 그렇지. 어우, 야, 겨우 살았네. <laughs> 깜짝 놀랐네. 이거는 팔 레벨 돌려가지고 어, 너 바이랑 아리랑 가져가면서 가져가, 가져가면 되겠다 그냥. 아, 아리 너무 잘 나오고. 근데 갈리오 이성은 좀 선 넘는데. 고마워요. <laughs> 아, 이거 빨리 좀 써봐라. 와, 근데 아리 센데? <laughs> 미치도록 센데 진짜?
후려쳐줄까?
성배 두 개가 답이었네. 와, 근데 이거 나 말도 안 되는 이걸로 지금 하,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웃기긴 하네. 어쩔 수 없다. 조금이라도 늦게 쓰게 만들어. 나 아리 자체가 지금 성배를 받고 데캡을 넣어놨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많이 세긴 해요. 거기다가 이제 요 친구 백스, 백스, 백스도 좀 중요하고. 오, 아, 이걸 지네. 까비. 아, 각이다. 어, 이건 뭐지? 어, 이거 또 왜 줘? 뭐야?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아니, 뭐, 뭐가, 뭐, 뭐야? 아니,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내가 징크스다.
지금? 와, 이거 엄청 세, 엄청 세. 더럽게 세, 그냥. 와, 녹아버렸, 녹아버렸는데, 그냥?
난
와, 카이사까지? 이렇게 팔자. 야, 잠깐만, 이것도 된다고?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아니, 템 너무 이쁜데? 야, 나 이거 바이 어떡할까? 그냥 돌려서 바이 뽑아볼까요, 한번? 바이 하나?
어디 두들겨 볼까?
바이 하나 남긴 했는데? 카직스도 잘 나오네, 세상에.
아유, 못 들어갔다. 까비. 나쁘진 않아요. 와, 씨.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맞냐? 아리가 떠야 되는데 아리가 안 뜨네요. 으, 아까비 해요. 바이나, 바이나 할까? 야, 데미지 일단 오지긴 한다. <laughs> 아우, 야, 씨, 장난 아니고. 다른 애들도 받은, 아닌가? 이거 버, 버그인가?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와, 씨, 바이 나왔어.
이제 놀아볼까?
바이한테 템을 어떻게 넣어줘야 될까? 여기까지 한번 봅시다, 지금. 아, 화장실, 화장실. 아니, 카직스도 좀 잘 나오네요. 우짜지? <laughs> 어떡하지? 아, 이거 하나 더 가능하잖아, 이러면. 일단 넣자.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가능하잖아. 그리고 파란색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아, 얘는, 바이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도망.
바이로 갑시다, 그냥, 이거는. 아, 이거 어차피 만들, 아, 만들면, 만들거나 뭐 거기서 거기긴 한데. 잠깐만, 이거 팔아야겠다. 음전자가 없어, 지금. <laughs> 그냥 센데? 야, 이게 뭐야? <laughs> 나 뭐야, 왜 이래, 이거. 나 혼자만 버그를, 버그가 걸린 거야? 이거 뭐야? 나 빼자. 아, 나 먹으면 안 됐었네. 아, 여기에다가.
당신을 보호하겠.
아씨, 어질어질해 벌써. 기다려봐. 야, 이거 좀 약하게 갈까? 그래, 약하게 가자. <laughs> 오요요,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잘하고 있다, 이거. 그래, 바이 죽여버려, 그냥 바이를. 그래. <laughs> 아, 이것도 하나. <laughs> 미쳤네. 야, 대충 다 들어가라, 그냥. 야, 아무것도 넣지 마, 그냥.
그냥 이것만 해도 이길 것 같은데? 대충 하십시다 그냥. <laughs> 템포 안 놀래 그냥. 아, 갈리오 삼성 뽑으려고? 와, 오져요. 아하! <laughs> 죽어버려. 자, 자 여러분들. 아, 모르겠네. 아, 이게, 아, 모르겠어. 이거 하여튼 요거 하세요, 따봉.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 You lift me up. You lift me up. You lift me.